할렐루야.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남서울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 세상에 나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새벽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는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하고 크게 칭찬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보기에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례 요한의 모습은 오히려 지금까지 성경에 나오는 모습과 비교할 때 이런 칭찬을 받을 만한 그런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세례 요한의 믿음은 굳건한 믿음이 아니라 고민하고 흔들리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헤롯이 자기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서 자기 아내로 삼은 것을 잘못된 것이라고, 그건 죄라고 헤롯의 죄를 책망했기 때문에 옥에 갇힌 상태입니다. 그리고 옥에 갇힌 채로 시간이 계속해서 흘러갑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의 마음속 깊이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기대와 믿음, 메시아로서 이 땅에 있는 악한 권세를 다 무너뜨려 주시고 자기를 이 감옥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차츰차츰 옅어지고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지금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진정한 메시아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자들을 보내서 확인할 만큼 그는 영적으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요한에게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해주십니까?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지금 세례 요한이 왜 그 믿음이 흔들리고 우리 주님이 메시아인지 아닌지 의심이 생기고 그렇습니까? 지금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이 있습니다. 아마 당장 저 악한 헤롯, 자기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서 자기 아내로 삼은 헤롯을 벌하시고 더 나아가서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다윗의 왕국을 건설해 주실 것을 기대하셨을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세례 요한의 기대와 믿음일 뿐만 아니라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 심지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던 그때까지 제자들의 기대였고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아무 일도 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그들이 기대하던 어떤 정치적인 액션이나 어, 그런 운동을 펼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믿음이 또 오늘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때 우리 주님은 뭐라고 지금 말씀하십니까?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자, 주님이 지금 하시는 이 일들, 이것은 바로 성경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사야 육십일 장에 기록된 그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기대하고 내가 원하는 그 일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든든히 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읽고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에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에 여러분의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그 말씀대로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말씀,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하는 말씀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사실 오늘 세례 요한에게 큰 위로가 되고 또 오늘 우리에게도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어떤 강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순전한 믿음, 불순물은 하나도 섞이지 않는 믿음, 이런 믿음이 온전하고 완전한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한 인간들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들에게 백 퍼센트 완벽한 믿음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오늘 믿음의 대, 대가라고 일컬어지는 세례 요한조차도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의심을 어쩔 수 없어서 제자들을 보내서 주님께 묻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 매일같이 일어나는 의심과 불안의 감정을 우리는 솔직하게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내 믿음 완전한 믿음이라서 절대 흔들리지 않고 싶고, 흔들리지 않고 싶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서 믿으면서도 의심하고 또 의심하면서도 믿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렇게 매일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고 그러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갓길에 화물차를 세워놓고 다시 끈을 조우고 있는 자들을 봅니다. 예, 처음에는 단단히 묶었다고 묶었는데 달리다가 보면 차가 흔들리고 그래서 묶였던 끈도 느슨해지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냥 방치해두면 큰 사고가 나지요. 다시 끈을 조으면 됩니다. 오늘 요한처럼 예수님께 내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주님, 지금 제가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주님, 제가 이런 연약한 상태에 있습니다. 주님, 제 믿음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님을 붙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묻고 또 묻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래서 응답받고 해결받고 그렇게 다시 믿음의 끈을 단단히 조으는 것입니다. 도종환 시인의 시 중에 흔들리며 피는 꽃이라는 시, 응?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어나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어? 이런 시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흔들리는 믿음 자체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더 부끄러운 것은 흔들리는 믿음을 그렇지 않은 척하고 방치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지요. 믿음이 흔들리고 의심이 내 눈앞을 가리고 불안해서 견디기 힘들 지경이 될 때, 그때 주님께 나오면 됩니다. 제가 주님을 더 기다려야 됩니까? 당신이 정말 주님이 맞습니까? 이렇게 주님께 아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님은 말씀으로 또 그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해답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내가 지키고 내가 만들어 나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성령이 붙들어 주시는 믿음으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흔들리는 믿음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묻고 주님께 나와서 주님께 아뢰는 그 세례 요한을 훌륭하고 복된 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십일 절 보십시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천국에서 극히 작은 자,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감히 세례 요한과 비교해서 더 큰 믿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우리 안에 성령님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우리의 믿음을 붙드시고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흔들리는 믿음, 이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에게도, 오늘 요한에게도, 수많은 믿음의 위인들에게도 그때 우리가 이 흔들리는 믿음을 방치하지 말고 주께 나와 아뢰고 붙잡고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나를 향하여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된 자라고 말씀하시고 주의 성령이 우리의 믿음을 더 굳세게, 굳세게 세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믿음의 현주소를 있는 그대로 아뢰시고 주께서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는 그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기대와 신념에 기초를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약속하신 그 말씀에 기초를 두는 참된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내가 기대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에 소망을 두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에 소망을 두는 참된 하나님 나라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우리들의 믿음이 혹 흔들릴 때도 있고 또 무너지려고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때 실족하지 말고 주님께 나와 아뢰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엎드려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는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께서 나의 흔들리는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내가 날마다 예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승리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또 세상에 나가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